아, 근데 진짜 참 죄송한 얘기지만 전혀 사장님으로 보이질 않아요. 참
그래서 손에 부메랑 들고 계신 것 같아요.
아니 저 사장님 치고 참 너무 허술하시고 뭔가가 느낌이.
빨리 갈까요?
아니, 실제로 보세요.
아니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여기.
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일로 오세요, 사장님. 아니 저기 괜찮으세요, 시간이?
아, 시간 괜찮아요. 많아요. 만들어야죠.
아니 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됩니까?
펀드 매니저 회사입니다. 네.
아, 그럼 지금 그 펀드 일을 하시는 회사를 운영하고 계신 거예요?
네, 그렇죠. 펀드 매니저 5명 딱.
아니 지금 점심시간이 좀 살짝 지났는데 보통 그 직원분들은 식사를 몇 시까지 하십니까?
네. 저희 11시부터 1시 반까지가 점심시간인데 2시간.
점심시간이?
네, 네.
왜 이렇게 길어요?
앉아 있는다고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진짜 재밌다.
여기 어디야? 직장 어디야? 아니 점심시간이 2시간?
예.
진짜예요?
아, 진짜예요, 진짜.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밖에 나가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동향 파악을 해야 됩니까?
아니. 지금은 그냥 모바일 게임 하고 있어요, 친구들은.
아니 근데 이게 사장님 아무리 저희가 이제 펀드 쪽을 잘 모르긴 합니다만 펀드가 말 그대로 주식시장이 좋고 이게 투자한 곳의 성과가 좋아야 사실 수익이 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요즘 주식시장이 그렇게 좋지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근데 사실 주식시장 안 좋다고 해서 저희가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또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예. 아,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쉬어야죠, 올라갈 때까지. 아, 이게 뭐 제조업이면 이렇게 만드는데.
오케이. 아, 우리가 좋아하는 토크
예.
예.
스타일이에요.
아, 방금 들으셨어요?
앞뒤 없이. 아, 좋아요, 좋아요.
제조업이면 만들면 되는데 이게 우리가 <laughs>
저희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니 이게 2시간이 어떻게 2시간이 가능합니까?
이게 점심 먹고 그냥 일하면 사실 잘 안 되니까 좀 낮잠 잘 사람 자고 산책할 사람 하고 딱 좀 친구 만나서 커피도 한잔 하고 그렇게 하면 2시간 정도는 좀 보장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 정도면 충분해. 2시간이면 진짜 충분하죠.
네네.
김 사장님, 지금 말씀 나오신 김에 요즘 이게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네.
이게 좀 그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얘기, 현업에 있으시면서 예, 어떤 얘기가 좀 있으십니까?
네네네. 네네. 아, 사실 전문가한테 이제 조언을 구하는 게 제일 좋고요.
예. 예, 예.
예.
아, 본인에게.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사실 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예.
이 투자라는 것도 그냥 주식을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지 방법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
아. 예. 보통 그 주식 격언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네네네.
너무 밑에서 뭐 저가까지 기다렸다 고가에 팔 생각하지 말아라.
오. 그렇죠. 그렇죠. 욕심 부리지 말아라.
요거 근데 맞는 얘기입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장기 투자해라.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반 개인 투자분들은 그냥 무작정 장기로 기다리세요.
아, 그러면 안 됩니까?
올라갈 때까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올라가요. 그렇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 공부를 해서 올라갈 것 같은 거에 이제 기다려야 되는데 공부는 빼고 그냥 산 다음에 기다리는 거죠.
예. 아, 그건 안 된다는 얘기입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걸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책을 좀 많이 읽으셔야 돼요.
아, 그럼 어떤 책을 좀 많이 읽으면 좋아요?
아.
사실 이 미국 이런 데 보면은 저명한 투자자들이 많이 계십니다.
뭐 워런 버핏 유명하죠.
네, 워런 버핏은 근데 책을 안 썼어요.
네.
아, 조지 소로스.
아, 조지 소로스는 약간 투기적이고요.
그분도 펀드 하시는 분 아니에요?
네, 펀드 하시는 분인데 저희랑 약간 안 맞고.
아, 그럼 약간 어디 뭐 피터 린치.
네. 피터리,
어도 뭐 많이
예.
공부를 많이 하시네요.
아, 제가 또 경제 쪽에 대해서 조금 예, 관심이 있어서 이게 어쨌든 제가
아, 예, 잘하시네요. 예.
예, 아, 저도 뭐 아니, 저도 좀 알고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빨리 음식을 먹을 수 있듯이 타이밍 싸움 아닙니까, 주식이?
아, 아닙니다.
너 매수 매도를.
오래 오래 기다리셔야 돼요.
약간 이런 거를 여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사모펀드와 이렇게 이제 뭐 이런 펀드도 종류가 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네. 사모펀드는 좀 고액 자산가분들이 프라이빗하게 투자를 하는 거고요.
아, 맞아요.
공모펀드는 좀 누구나 할 수 있도록 이제 문턱을 낮춘 펀드인데,
그런 펀드. 아, 그러니까 보통 이제 액수가 좀 다르긴 합니다. 모집 액수가 뭐 100억이다 하면 뭐 이제 모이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 해서 1억 단위로 이런 게 이제 사모펀드.
네. 그렇죠. 예, 예. 네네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이제 그런 사모펀드를 하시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아,
그럼 저 이제 궁금한 게 영화 돈이라는 걸 보면 류준열 씨가 어떻게 보면 이제 금융과 관련된 그 일을 하시잖아요.
네네네. 아, 네네네.
그 류준열 씨의 역할은 펀드 매니저랑은 또 다른 거죠?
그렇죠. 그분은 이제 브로커라고 하는데,
예.
그건 또 뭡니까?
펀드 매니저가 뭐 주식을 사라 팔아라 할 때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제 HTS로 이렇게 주문을 내시는데, 예,
Home trading system.
네.
예.
그렇죠. 근데 저희는 이제 그거를 가지고 이렇게 많이 내기가 금액이 좀 크다 보니까 그거를 브로커분들한테 통으로 이만큼 사주세요.
어.
이렇게 편하게 말로. 그럼 그분들이 요걸 누릅니다.
아.
그 장면 나오잖아요.
아.
예.
그게 그분들의 이제 중개인 역할.
아. 아니 지금 이제 사실 말씀하신 대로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high risk high return. 약간 사실 그런 쪽에 계시는 거잖아요.
아, 저는 low risk high return.
아, 로우 리스크.
네네네.
아우, 야, 그러면은 괜찮네.
근데 어떻게 뭐 좀 많이 하셨어요?
뭘요? 아, 이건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좀 경제서적이나 이런 것들을 좀 몇 개 본 게 있어서 얘기를 좀 드리는 거니까 리스크가 큰 만큼 고수익을 추구하는 뭐 이제 그런 뭐 이제
예전에 좀 하셨죠? 예.
그렇죠.
것도 있는데 말씀하신 거는 이제 low risk high return.
늘 추구해야죠.
이게 됩니까?
잘 안 돼요. 근데 추구는 해야죠. 아, 그렇잖아요.
난 지금 나는 사장님 되는 줄 알았잖아요.
그런 것만 경계하셔도 사기 안 당하고 돈을 안 잃을 수 있어요.
뭐 인덱스 펀드, 뭐 그다음에 뭐 이게 잘 모른단 말이에요.
네네.
이게 뭐 knock-in 구간이 있고 넉다운 구간이 있고 이게 좀 뭐 여러 가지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런 상품에 가입이 되신 분들 중에 손해를 보신 분도 꽤 많아요.
엄청 많죠.
물론 수익을 보신 분도 있지만 요거 이제 knock-in, knockout 이런 걸 좀 살짝 예.
네네. Knock-in 녹아웃은 ELS라는 상품에서 나오는 건데, 아, 그렇죠.
예. 주가 연계 상품이에요, ELS는. 예.
어떤 특정한 구간에 가면 아주 위험해져요.
아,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잘 검색을 해보시고 공부를 해보시고 투자를 하세요.
그러니까 진짜 꼼꼼히 살펴보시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네.
이게 어떤 상품이든 조금 추천하시더라도 물론 좋은 의미로 좋은 상품을 추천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일단 투자를 하시는 분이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하셔야 된다, 이 얘기를 좀 드리는 거예요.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공통적으로 그런 걸 여쭤보고 있어요. 가장 좀 미루고 싶은 그 일과 가장 좀 반대로 땡기고 싶은 일, 당기고 싶은 일
네.
네네네네.
혹시 있다면?
아, 저는 일단 미루고 싶은 일은 고객을 이제 대면하는 일은 사실 좀
아, <laughs>
그분들이 만나자고 할 때는 뭔가 안 좋은 날인
힘들죠.
예, 그래서 그거는 예, 그렇죠.
그날 주식 시장이 안 좋거나.
그러면은 사실은 이제 그분 실적 좀 찾아봐야 되고 그 만나기 전에 좀 올랐으면 좋겠고 이런 불안한 마음이 있고요.
예. 아. 아.
아, 만나기 전에 오르면 좀 확실히 다른가요, 분위기가?
톤이 완전 다릅니다.
좀 그거 좀 해주세요.
그럼 제가
그러니까 고객님이고 사장이 지금 현재이신 거죠.
아, 제가 사장일 때
그래서
네, 지금 안 좋습니다.
안 좋을 때.
지금 안 좋을 때예요. 아, 저기 김 사장님.
아, 예.
아, 근데 내가 지금 내 바쁜데.
아, 아니 씨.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하려고 했는데 아, 저도 힘들어요.
아니 근데 이거 종목이 너무 지금 내가 진짜 나 깜짝 놀라.
근데 기다리기로 하셨잖아요. 근데 초반에 1년 주시기로 하셨잖아요.
자, 근데 올랐다. 이제 오른 손님이에요.
올랐다.
야, 김 사장. 야, 나 그거 어떻게 알았어, 그거를?
아, 유 사장님.
어.
아, 남은 돈 좀 있잖아요.
아, 야. 그걸 투자를 좀 더 해달라.
아, 더해.
야.
오르는 말에. 오르는 말에.
아, 근데 이게 오랜만에 여기다 손 대시는 분 처음 봤어요. 여기다.